예, 저는 현재 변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 변호사 일하면서 필적을 모으고 연구하는 필적학자라고 하고 있고요. 검사로 21년 일을 했고 지금 변호사로 8년 일을 했습니다. 글씨 연구를 하고 글씨 수집을 한 지는 지금 23년 됐습니다. 주로 강력부가 다루는 게 조직폭력배, 살인범, 마약사범입니다. 이 사건들이 좀 크고 중한 형이 선고되니까 자필 진술서를 보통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필 진술서를 받다 보니 그중엔 되게 이상한 글씨체를 가진 사람들이 있어서 이게 왜 그럴까 그런 고민을 하다가 사람과 글씨체가 직접 관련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98년부터 99년까지 사이에 미국 뉴욕에 가서 그 연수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메트로폴리탄, 구겐하임, 프릿 컬렉션 이런 데를 다니면서 미국인들의 수준 높은 기증 문화를 봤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뭘 수집해서 기증을 하고 그게 이제 박물관의 기초가 되는 거죠. 저도 뭔가 의미 있는 수집을 해서 나중에 기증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귀국해서 찾은 테마가 독립운동가 친필이었습니다. 곽정석이라는 분의 글씨를 선물로 받으면서 글씨 수집을 하게 됐고요. 근데 독립운동가 글씨를 수집하다가 어느 날 친일파의 글씨도 수집해보자. 그래서 독립운동가와 친일파 양쪽의 글씨를 수집을 하다가 글씨가 이제 수집이 좀 돼서 양이 쌓인 다음에 보니까 독립운동가와 친일파의 글씨가 다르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뭐가 다를까? 그리고 이 차이가 의미하는 게 뭘까? 이런 고민에 빠졌죠. 그래서 외국에서 글씨를 분석하는 학문이 있는 걸 알고 그 책을 구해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게 한 20년 됐습니다. 필적학은 그 말 그대로 글씨를 아주 세밀하게 분석을 해서 크기, 기울기, 글자의 간격, 행의 간격, 아주 세부적인 모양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그 사람의 내면, 성향, 능력, 정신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그런 학문입니다. 우리가 관상을 보고 할 때 이제 사람이 어떤 사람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글씨는 좀 더 많은 정보를 알려준다는 것이고요. 글씨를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정도의 수준의 사람인지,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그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알 수 있습니다.
그 국방부 의뢰로 김정은 위원장의 글씨를 분석한 적이 있거든요. 제가 그때 제가 그 국방부 자문을 어떤 답을 냈냐 하면, 이 사람이 계속 도발을 할 것이다. 하지만 전쟁을 일으키지 못할 거다. 이렇게 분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젤렌스키 대통령, 그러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략한 게 아마 작년 2월인가 그럴 겁니다. 근데 제가 3월 1일자로 그 젤렌스키의 글씨를 분석해서 제 블로그와 페이스북에 썼는데, 젤렌스키는 평시에는 대단한 대통령은 아니지만 전쟁을 치르기엔 대단한 사람이다. 이 사람과 전쟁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 될 거다. 굉장히 버거운 상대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현재까지 잘 맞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이 대만을 침략하냐 마냐 이렇게 말이 많아서 제가 시진핑의 글씨를 봤는데 저는 침략 안 할 거로 봅니다. 침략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내면이라는 게 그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시진핑이 계속 집권을 하고 있는 한 중국이 대만을 침략하지 않을 걸로 봅니다. 글씨를 통해서 가장 뛰어난 사람이 누구냐? 저는 20세기의 정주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글씨를 연구한 사람이고 한글을 연구한 사람인데, 제가 하나하나를 조합 만들어내도 정주영의 글씨 이상을 만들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글씨를 쓰고 있죠. 우선 가로선이 길지 않습니까? 가로선이 굉장히 긴데 저게 인내심을 말해요. 근데 굉장히 인내심이 강한 사람이죠. 근데 인내심이 성공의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 같지는 않지만 인내심과 그 긍정적 사고, 이 두 가지는 다 공통적으로 일치해요. 여기 보시면 저기 마지막에 거신이 다 할 때 다자가 쭉 올라가지 않습니까? 저게 올라가는 게 우상향이죠. 저기 가집시 다에서 다자 저기 올라가잖아요. 우상향이 되는데 긍정적 사고를 말하죠. 음에서 음자 꺾이잖아요. 저게 결단력, 지구력 이런 걸 말하는데 굉장히 결단을 잘한다는 거고요. 지구력도 뛰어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저기 보시면 히읗과 치읓의 꼭지가 크죠. 저거는 최고가 되려는 의지가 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글씨를 쓰는 게 부자의 글씨라고 합니다. 근데 마윈도 저런 글씨를 쓰고요. 손정의도 저런 글씨를 쓰고 이병철도 저런 글씨를 씁니다. 제가 정주영 글씨가 최고다라고 말을 한 거는 완성되어 있는 사람의 글씨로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정주영 회장 같은 사람이 음악가로 성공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재능을 완벽하게 가진 글씨는 없습니다. 좋은 글씨, 안 좋은 글씨는 저는 그렇게 보죠. 글씨가 멋있냐, 예쁘냐 이런 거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이 지향하고 있는 인간상과 부합하냐, 이거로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게 이제 서예라고 하는 거죠. 서예를 왜 하느냐? 그러니까 내면 인격 수양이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이 서예라고 하는 게 몇천 년 동안 동양에서 검증된 거죠. 그러니까 서예를 하면 사람의 내면이 바뀐다고 하는 것들은 오랜 역사를 통해서 검증됐고 논문도 굉장히 많습니다. 서예를 하면 어떻게 바뀌느냐? 바꾼 글씨체가 의미하는 인간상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인내심이 강한 사람의 글씨를 쓰면 인내심이 강해진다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왕 글씨 쓰실 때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쓰시면 좋죠. 자기가 내가 인내심이 부족하다, 아니면 대인관계가 좀 부족하다, 아니면 내가 스타가 되고 싶다, 아니면 내가 일을 잘하고 싶다, 내가 돈을 좀 벌고 싶다, 이런 게 있으면 거기에 맞는 글씨체를 연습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굉장히 효과가 있죠. 사실은 글씨 연습 이외에 내면을 바꾸는 수단이 있다면 뭐든 좋습니다. 근데 저는 글씨 연습만큼 비용 적게 들이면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그렇게 확실하게 효과가 있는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큰 효과가 있을 겁니다. 보통 하루에 한 20분 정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천자를 쓰면 아마 20분 좀 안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 정도 연습을 하시면 한 6주에서 8주 정도만 되면 사람의 뇌가 바뀝니다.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글씨 연습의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유명인의 글씨, 존경하는 사람의 글씨를 따라 쓰는 방법이 있고요. 하나는 자기의 글씨체에서 일부분을 바꾼다 이런 게 있죠. 그러니까 본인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 일부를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글씨 연습이라고 하는 게 우선 돈이 안 들지 않습니까? 그냥 이면지에 볼펜만 있으면 되니까 한 달에 몇천 원 또 안 들죠. 굉장히 적은 비용이죠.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하루에 5분을 하던 10분을 하던 남는 시간에 하던 아무 때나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도 많이 안 쓰고요. 그리고 글씨 연습처럼 정확하게 어떤 면이 어떻게 바뀌는지 알 수 있는 것도 거의 없거든요. 굉장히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요즘에 휴대폰 쓰고 자판을 쓰기 때문에 별로 활용 되지 않고 있는데 글씨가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하나는 커뮤니케이션, 하나는 내면의 변화. 근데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으로서의 글씨는 이미 수명을 많이 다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면을 변화시키는데 글씨 연습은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글씨 연습을 통해서 자신의 내면을 바꾸는 그런 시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아시아경제에서 굉장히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 필사를 일단 하신다고 하면 이왕 하시는 거 좀 더 바람직한 글씨체, 내가 바라는 어떤 인간상의 의미를 의미하는 글씨체를 연습하시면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